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이름, 바로 손흥민 선수의 인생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그가 지금의 업적을 이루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인내, 그리고 열정을 쏟아부었는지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드라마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축구 인생은 아버지 손웅정 감독의 엄격하면서도 따뜻한 지도 아래에서 시작됩니다. 기본기와 인성, 두 가지를 동시에 강조한 아버지의 교육 철학은 훗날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소년 시절 그는 누구보다도 더 많이 땀을 흘렸습니다. 양발을 자유자재로 쓰기 위해 수없이 반복한 슈팅 훈련, 흔들림 없는 정신력과 자기 통제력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2008년 독일 함부르크 SV 유소년팀 입단. 낯선 땅에서 언어도 문화도 장벽이었지만 그는 오직 실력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0년 18세의 나이에 분데스리가 무대를 밟았습니다. 이후 레버쿠젠으로 이적해 챔피언스리그 무대를 경험했고 2015년 아시아 선수 역대 최고 이적료로 토트넘 홋스퍼에 합류했습니다. 적응의 어려움 속에서 떠날까 고민도 했지만 포체티노 감독의 믿음과 자신의 끈질긴 노력으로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기회를 결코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언제나 순탄치 않았습니다. 2019에서 2020 시즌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를 덮쳤습니다. 리그가 멈추고 선수들의 미래도 불확실했습니다. 그런 혼란의 시간 속에서 손흥민은 조국의 부름에 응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남성에게 주어지는 의무, 군복무. 그는 제주 해병대에서 기초 군사훈련을 받으며 총을 쥐고 화생방 훈련을 견디며 군사훈련을 완수했습니다. 필드를 떠나 훈련소에 들어가며 나는 또 다른 자신을 만났다. 축구화를 벗고 군화를 신은 시간, 그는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아닌 평범한 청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책임, 인내, 그리고 나라에 대한 자부심을 다시 새겼습니다. 별을 단 선수는 많지만 별을 견뎌낸 선수는 드물다. 군사훈련을 마치고 복귀했지만 기다리고 있던 건 또 다른 고통이었습니다. 바로 부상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오른팔 골절, 허벅지 근육 부상 등 여러 차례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수술대 위에 누워야 했고 재활훈련실에서 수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상은 선수에게 가장 잔인한 순간이다. 뛰고 싶어도 뛸 수 없고 기다릴 수밖에 없는 시간. 하지만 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자신을 돌아보고 더 강하게 돌아오기 위한 기회로 삼았습니다. 재활을 끝내고 복귀한 그는 이전보다 더 강하고 더 단단한 모습으로 그라운드에 섰습니다. 고통은 그를 무너뜨리지 못했고 오히려 또 다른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1에서 2022 시즌 그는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골든부츠를 들어올렸습니다. 토트넘의 심장이 되었고 전 세계 팬들이 인정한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4년 여름 또 하나의 도전. 그는 토트넘을 떠나 미국 MLS LAFC로 이적했습니다. 리그 역대 최고 이적료. 그리고 첫 선발 경기에서 압박으로 결승골을 이끌고 동료에게 쐐기골을 선사했습니다. 관중은 환호했고 MLS는 그를 베스트 11에 올렸습니다. 손흥민의 이름은 다시 한번 세계 축구 팬들의 입에 오르내렸습니다. 33세. 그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축구 인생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 그리고 끝없는 도전의 기록입니다. 군복무와 부상이라는 시련조차 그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여전히 매 순간을 즐기고 있다. 춘천의 소년은 그렇게 세계 무대에서 빛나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소년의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지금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챕터 함께 지켜봐 주시죠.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에게도 감동을 선사해 주시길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제발.